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필쌤입니다. 자, 오늘 필수 묻고 답하기 바로 가보겠습니다. 날짜부터 갈게요. 짜잔. Thursday, February 6th, 2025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만들어볼 질문과 답은요. 짜잔. 무슨 일 하세요? 무슨 일 하세요? 요겁니다. 자, 우리는 보통 이제 직업이 뭐예요? 직업이 뭐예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죠. 근데 영어에서는 무슨 일 하세요? 라고 많이 물어봅니다. 자, 요거 어떻게 만들면 돼요, 여러분들? 자, 저랑 쭉 해오신 분들 쉽게 만들 수도 있는데, 자, 잘 안 나오시는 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멈춰놓고. 네. 자, 무슨 일 하세요? 이거는 일단 무슨 일이니까 뭐예요? 그렇죠. What. 그 다음에 하나요? 하나요? 이렇게 질문이니까 do you. 그 다음에 뒤에다가 그냥 바로 do 붙이면 돼요. What do you do? What do you do? What do you do? 하면은 무슨 일 하세요? 이런 질문이 되는 거예요. 직업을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이런 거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어떻게 답하면 돼요? 네, 내 직업을 얘기해요. 이거는 yes와 no로 답하면 안 돼요. 제가 OT 시간에 말씀드렸죠. 이렇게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yes나 no로 답이 이상합니다. 무슨 일 하세요? 라고 물어봤는데 yes, no 어색하죠? 그러니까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. 자, 무슨 일 하세요? 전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저한테 물어봤다 생각하고 저는 어떻게 대답할 거냐? I'm a comedian and English teacher. 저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. I'm a comedian and English teacher. I'm a comedian and English teacher. 저는 개그맨이자 영어 선생님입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제가 이제 코미디언을 앞에 쓴 이유는 먼저 이제 직업이 코미디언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쓴 거고요. 여러분 상관없어요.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직업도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. I'm 하고 여러분들의 직업 쓰시는 게 가장 편안한 답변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일반 동사 do로 물어보기 때문에 뭐 I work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일합니다. 어디 어디에서 어떤 어떤 뭐 직업으로 이런 식으로 대답해야 되거든요. 그럴 필요 없고요. 가장 캐주얼하고 쉽게 답하는 방법은 what do you do 이렇게 물어봤을 때 I'm a comedian and English teacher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I'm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? 뭐 요리사다. I'm a cook. 전 요리사입니다. I'm a cook. 이렇게 한다던가. 뭐 운동선수다. I'm a sports player. I'm a sports player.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직업에 맞게 답변을 해보세요. 답변 방법은 I'm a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질문, 그 다음 What do you do? 여러분들도 물어봐야 되니까 What do you do? 꼭 연습해 놓으시고요. 자, 꼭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